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원성입니다 자, 이제 오늘 GDI 세 번째 시간인데요. 파이어스톤세 번째 시간. 세 번째 스테이지를 할 건데. 자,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Riot control teams are at your disposal. Use non lethal tactics to stop the riot and keep the station operational. 자 이렇게 미션을 이렇게 보시면은 좀 되게 정신없을 거예요 근데 그냥 제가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하시면은 미션이 클리어가 돼요 그냥 잘 따라오시길 바래요 그러니까 미션을 그 설명을 해드리면은 어 독소를 넣는 뭐 특별한 이제 유닛을 줘요 그그유닛도 어, 특정 유닛을 저 독소를 쏘아라 뭐 이런 느낌 에이 미션 정확한 뜻은 아니에요 그리고 시민들을 절대로 죽이면 안 돼요. 이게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 이름이 뭐야? 라이엇 뭐뭐 발랑군 보병 어. 이 유닛을 특정 유닛한테 한번 싸줘야 돼요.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면은 APC에 다섯 마리를 그 채우시고 지금 오셔서, 하늘로 보내요. 하늘로 보내고 들가고 하면은 이쪽에 자한방그리 이쪽 위에 하나가 더 있을 거예요. 자, 둘 바로 타고 이제 마을로 이동합니다. 빠르게 이게 아마 총세넷네명네 4명? 명을 저렇게 뼈 쏴야 되는 거로 알고 있는데. 자, 여기 에 이제 근처에 또 하나 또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 내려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시고, 그 다음에 위쪽이었나? 자, 여기 이제 세 번째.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네 번째. 공격해도 돼요. 그냥 무시하세요. 여기서 이제 격하면은 미션이 마무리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가 되어버렸네요. 자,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안녕!